무엇이 삶의 질을 결정하는가? 자원 보유력, 이동성, 안전, 회복성? 인류 공동체가 시작된 이래 지구의 자원은 우리 사회의 물 공급, 오염물 차단 및 이동수단을 확보하는 데 이용되어 왔습니다. 인구 증가율은 전례 없이 증가하였고 이에 상응하는 현대적인 생활 환경에 대한 갈망을 충족시키기 위해 우리는 여전히 한정된 자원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한정된 자원 공급에 비해 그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구 온난화, 물 부족 및 극심한 기후 변화에 대한 국제사회의 보고에 따르면 자원의 수요가 공급에 비해 더 이상 크지 않도록 세계적으로 노력해야 함을 강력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원 및 에너지를 보존하는 동시에 높은 수준의 삶의 질을 유지시킬 수 있는 기반 시설 확보를 위한 지속가능한 솔루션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공학적인 해결 방법은 신소재에 대한 설계 및 시공 기술 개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재료 중에서 지반 신소재는 뛰어난 환경 친화성, 경제성 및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필수적인 재료라 할 수 있습니다.
Geosynthetics are highly engineered polymeric materials which are manufactured under controlled conditions. Geosynthetics enable sustainable, cost-effective construction solutions that would not be possible otherwise.
지오멤브레인과 지반 신소재 clay liner GCL은 유체 또는 오염물의 차단막으로 사용되는데 연결 시공을 통해 대규모 차단 시스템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지오네트와 배수용 지오컴포지트는 유체를 운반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이러한 제품은 유체의 이동이 가능할 수 있도록 3차원 구조로 이루어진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오텍스타일은 필터, 완충, 보강 등의 다양한 설계 기능을 위하여 사용됩니다. 이와 같은 설계 목표 성능을 발휘하기 위하여 지오텍스타일은 주로 직포 또는 부직포의 구조로 제작됩니다. 지오그리드는 대부분 보강용으로 사용되며 인접 물질과의 효율적인 상호작용이 가능하도록 간극이 있는 형태로 제작됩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성을 측정하는 중요한 척도는 지구 온난화 및 이와 관련된 환경 안정성 문제를 야기하는 이산화탄소 발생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반 신소재는 사회 기반 시설 개발에 의한 탄소 발생량을 감소시키는 동시에 천연 자원의 사용을 최소화시킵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도로의 건설과 유지보수가 대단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오텍스타일과 지오그리드는 도로의 설계 수명을 연장시키고 필요한 자원의 양을 감소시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반신 소재를 이용하여 쇄석과 아스팔트 층 사이를 분리 및 보강하여 도로 수명을 연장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지반신 소재는 보강이 요구되는 아스팔트의 성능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이에 더 얇아진 재료층의 두께, 늘어난 수명 덕분에 탄소 발생량과 비용이 감소됩니다.
수많은 건설 프로젝트의 핵심 요소는 옹벽과 가파른 경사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지오그리드와 지오텍스타일은 지반과의 상호작용에 의해 안정성, 회복성 및 지속 가능한 보강 구조물을 구현합니다. 지반신소재는 다양한 기하학적 구조와 요구되는 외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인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지반을 사용할 수 있어 타 지역에서 건설 재료를 들여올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발생량이 현저히 감소됩니다. 따라서 지반신소재 기반의 보강공법은 경제성이 우수한 건설 솔루션입니다. 증발에 따른 물의 손실과 일회성 재료의 사용은 지속가능한 발전성의 문제가 됩니다. 지오멤브레인과 GCL 차단막은 유출 최소화, 증발 제어 및 요구되는 안정성 확보가 필요한 격리 구조물 시공에 사용됩니다. 지반신소재 기반의 차단 시스템은 다양한 형태뿐만 아니라 대규모 지역에서도 시공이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지반신소재를 사용하면 구조물의 급속 시공이 용이하며 유출 탐지 테스트를 통하여 시공 이후에도 상태를 진단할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대한 통제가 가능합니다. 국제지반신소재학회는 보다 완벽한 사회기반시설 개발을 위하여 적합한 설계와 활용법을 제공합니다. 1983년에 창립된 국제지반신소재학회는 세계적인 멤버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국제지반신소재학회는 지반신소재와 그 솔루션에 관심 있는 회원 및 비회원에게 지반신소재 관련 중요 교육, 연수 및 정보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공학적 시스템에서 지반신소재의 활용은 물과 환경을 보존하고 표면 침식을 완화시키고 핵심 기반시설의 수명, 내구성, 그리고 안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전례 없는 인구 증가와 지구 환경 변화에 맞서 지구의 건강을 보존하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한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지반신소재는 미래가 요구하는 지속 가능한 발전의 필수적인 기반이 될 것입니다.